조금 더 학생들이 이 의견을 피력할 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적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의 구역에 본인의 의견을 쓰는 거기 때문에 자유로운 이렇게 의견을 내는 것보단 아무래도 조금 더 본인의 의견을 정리하고 구체적으로 의견을 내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쭉 끌어온 다음에 색을 표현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 수도 있겠죠. 학생분들은 이런 식으로 찬성이면 찬성에 본인의 스티커를 만들어서 의견을 넣어주면 됩니다 라고 가이드를 주면 학생들이 다 참여를 합니다. 그래서 참여를 하게 되면 이런 식의 완성품을 가질 수가 있겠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규쌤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구글 미트에서 활용되는 화이트보드, 이 잼보드 응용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지난번 첫 시간에는 구글 미트에 대해서 간단한 기능들과 장단점에 대해서 소개드렸고, 두 번째는 이제 실전적으로 수업 전, 수업 중, 수업 후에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가이드라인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모든 것을 통틀어서 어떤 식으로 응용해서 활용하실 수 있는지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화면을 한번 넘어가도록 하시죠. 자, 제가 저번 시간에 이 주제를 통해서 언택트 시대 이후 우리에게 생긴 변화는 무엇일까? 라고 주제 슬라이드를 첫 번째 만들고, 두 번째로 예시 슬라이드를 통해서 학생들이 어떻게 적어야 되는지 예시 슬라이드를 선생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실습 슬라이드에서 이렇게 빈 페이지를 만들어 놓으면 학생들이 아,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라고 쉽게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다라고 안내를 드렸죠. 그런데 요거에 대한 요 자유롭게 의견 내는 요 장점은 학생들이 개인적으로 요쪽에 본인들의 이름을 적지 않고 그냥 자연적으로 내는 의견이기 때문에 조금 더 거부감 없이 편하게 화이트보드에 본인의 의견을 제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나는 학생들이 개인적으로 조금 의견을 냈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누가 내는지 조금 더 알았으면 좋겠는데 라고 할 때 저의 추천적인 좀 방법은, 일단 가장 간단한 방법은 의견을 쓸 때 여기다가 본인의 이름이나 학번까지 추가적으로 적는 거, 이런 것도 좋고요. 혹은 이런 식으로 구역을 나눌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구역을 나눠서 최민규, 홍길동, 또치, 둘리에서 여러분들의 아까 봤었던 언택트 시대 이후에 어떤 게 바뀌었을 것 같은지 여러분들 구역에 채워주면 좋겠다라고 한다면 조금 더 학생들이 이 의견을 피력할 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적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의 구역에 본인의 의견을 쓰는 거기 때문에 자유로운 이렇게 의견을 내는 것보단 아무래도 조금 더 본인의 의견을 정리하고 구체적으로 의견을 내게 되는 것이죠. 구역을 나눠서 해라 라고 할 때 선생님께서 이렇게 일자로만 줄만 만들어 놓으시면 됩니다. 이 줄 만들어 놓을 때요, 선생님께서 Shift를 누르면 줄이 일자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좀 이렇게 일자로 쭉쭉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Shift를 누르면 일자로 쭉 만들어지게 됩니다. 선생님께서는 이 선만 만들어 주시면 학생들이 구역에다가 본인 이름 적고 참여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또 뭐가 있을까요? 그 다음은 마인드맵이 되게 될 수 있습니다. 자, 마인드맵. 자, 언택트, 마스크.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스티커 메모로 이렇게 쭉 이어봤는데요. 한번 다시 한번 마스크에서 이어볼까요? 불편함 해놓고 요렇게 쭉 끌어온 다음에 색을 표현해서 요런 식으로 만들 수도 있겠죠. 자, 요렇게 지금 저희 두 가지 구역 나누는 거 해봤고요. 그 다음에 마인드맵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 찬성 토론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주제는 공공장소에서 음주 규제는 필요한가 라는 주제이고요. 협력 방법은 찬성 반대에 대한 토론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인원은 총 10명입니다. 자, 저는 요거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저는 요렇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일단 주제, 자, 공공장소에서 음주 규제는 필요한가 라고 했을 때 필요하다, 필요하지 않다 이렇게 찬반으로 나뉘겠죠. 여기에 대해서 저는 가이드라인을 요렇게 줬습니다. 주제, 그리고 찬성, 반대, 색을 파란색과 빨간색을 넣었고요. 찬성인 사람들은 여기다 스티커 메모로 의견을 적어주세요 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적어준 다음에 뒤에 학번까지 적어주시면 됩니다 라고 가이드라인을 줬습니다. 뭐 2010, 뭐 최민규 이런 식으로 적고 저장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학생분들은 이런 식으로 찬성이면 찬성에 본인의 스티커를 만들어서 의견을 넣어주면 됩니다 라고 가이드를 주면 학생들이 다 참여를 합니다. 그래서 참여를 하게 되면 이런 식의 완성품을 가져올 수가 있겠죠. 자, 근데 글씨 크기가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글씨 크기를 좀 키울 수 있냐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이 글씨 크기는 안에 있는 글씨 크기는 따로 키울 수가 없고요. 그냥 요 크기를 키우고 줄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런 게 조금 아쉬운 단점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잼보드를 통해서 이렇게 만드는 거 어렵지 않거든요. 자, 한번 간단하게 제가 예시만 드릴게요. 자, 일단 요 텍스트 어떻게 만들었냐? 요쪽에 있는 텍스트 있죠? 텍스트 상자 가져와서 요쪽에 넣어서 텍스트 적었고요. 자, 그 다음 여기 있는 도형은 어떻게 만들었냐? 도형은 원, 그리고 다시 한번 더블 클릭한 다음에 정사각형 눌러서 쭉 드래그를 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 텍스트를 적은 다음에 그 다음에 도형을 넣기 때문에 도형이 위에 차지하게 되거든요. 요때 요 텍스트를 뒤로 가게 하고 싶다면 도형 한번 누른 상태에서 점점점 그리고 순서 그리고 맨 뒤로 보내기 하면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텍스트가 앞으로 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주면 되겠죠. 조금 더 키워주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밑에 찬성도 똑같습니다. 찬성 도형도 똑같이 사각형 클릭해준 상태에서 쭉 드래그를 해주고요. 드래그 해준 상태에서 색상은 여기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색상 바꿔서 배치해주고 그리고 텍스트 똑같이 넣어주고요. 이런 식으로 만들면 주제, 찬성, 반대 금방 만드실 수 있겠죠. 전혀 어렵지 않거든요. 하지만 학생들의 반응은 굉장히 적극적일 겁니다. 자, 이렇게 자유롭게 의견 낼 수 있는 이런 방법과 그리고 구역을 나누는 방법, 구역을 나눌 때는 어떻게 해야지 이렇게 쭉쭉 일자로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알려드려 봤고요. 그 다음에 마인드맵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찬반으로는 이런 식으로 도형을 만들고 텍스트를 넣어서 색깔별로 배치해주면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한다. 이런 식의 방법도 알려드려 봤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화이트보드에 대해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선생님들께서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따라서 학생들이 정말 적극적으로 잘 따라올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저는 규쌤이었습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에 봐요.